I am a Christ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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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일을 할 거야. 옳은 선택, 옳은 행동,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 옳은 선택, 옳은 행동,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 I am a Christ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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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일을 할 거야.
친구들 안녕. 7월 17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3장 18절 말씀이에요. 우리 말씀 읽기 전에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 바르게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령 네가 어떤 악인에게 말하기를 네가 네 죄로 인해 틀림없이 죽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도 네가 그 사실을 알면서도 그에게 경고하여 깨우쳐 주지 않거나 또는 그 악인을 말로 타일러서 그로 하여금 악한 길에서 떠나게 하여 자기 생명을 구원받도록 경고해 주지 않으면 그 악인은 자기의 죄로 인해 자기의 죄악 가운데서 죽게 될 것이지만 나는 그가 흘린 피에 대해서 네게 책임을 묻겠다. 어제 말씀 기억해요? 어제는 파수꾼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요. 파수꾼이 제대로 그 역할을 하지 않는다면 위험에 처해지겠죠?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에도 잘못된 사람들에게 조심해 라고 말해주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한 책임을 에스겔 선지자에게 묻겠다라고 이야기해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는 I am a Christian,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세상 사람들에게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라고 또 조심해라고 말하지 않는다면 그 책임을 하나님은 저희에게 묻겠다고 하시네요. 하나님, 조심하라고 누군가 주의할 때 또 저희가 그 소리를 듣고 조심해야 하는 것처럼 또 저희가 다른 사람들에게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조심하라고 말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또 이번 여름 성경학교의 프로그램들이 좋은 환경 가운데 좋은 날씨 가운데 진행될 수 있도록 날씨와 건강을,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붙잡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시편 37편 5절 말씀.
와, 참 잘했어요. 오늘 말씀 잘 읽은 친구들은 비타민을 또 빼어서 먹고 스티커를 붙이거나 색칠을 하세요. 내일 만나요. 안녕.
I am a Christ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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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일을 할 거야. 옳은 선택, 옳은 행동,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 옳은 선택, 옳은 행동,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 I am a Christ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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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일을 할 거야.